안녕하세요. 재인쌤입니다. 요즘에 제가 그룹 레슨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손을 짚는 동작을 하실 때 손목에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손을 짚는 동작을 할 때도 손목이 불편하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마우스를 잡고 하시거나 이렇게 키보드를 치실 때도 손목의 통증을 평소에도 느끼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셀프로 손목 통증을 케어할 수 있는 동작들을 가르쳐 드릴게요. 마사지랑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실게요. 손을 이렇게 뻗어주신 상태에서 엄지를 이렇게 안으로 감싸시고 그대로 손을 앞으로 쭉 구부려 보세요. 이때 손목의 통증이 얼마나 있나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그리고 우리 지금 진행하는 마사지랑 스트레칭을 통해서 얼마나 좋아지는지 볼 거예요. 자, 먼저 손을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감싸시면서 그대로 다른 손가락을 감싸서 이렇게 아래로 쭉 끌어당겨 주실 거예요. 다시 뻗었다가 하나씩 손가락 하나씩 움직여 주시면서 당겨 주십니다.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목을 6시 방향으로 돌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이때 여기 팔꿈치 쪽에 있는 여기 팔 통통한 부분이 당기면 잘하시고 계시는 거예요. 자, 여기는 우리 손끝에 떨어지는 신경과 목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고개를 돌리고 옆으로 한번 쭉 눌려서 목 앞쪽에 근육도 한번 늘어날 수 있게 해보세요. 이때 손끝은 더 몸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5, 4, 3, 2, 1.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셔서 반대손으로 이렇게 엄지를 쭉 끌어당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힘 풀었다가 한 번만 더 갈게요. 그대로 지그시 끌어당겨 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죠. 이번에 힘 풀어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우리 손가락에 굽힘근을 푸는 운동을 한번 좀 해볼게요. 먼저 이렇게 장풍 쏘듯이 손을 쭉 뻗어주시고 이게 손가락이 벌어지지 않게 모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내 손가락들만 구부려서 이렇게 발톱 모양을 만든다는 느낌을 주세요. 둘, 손 쭉 뻗어서 이렇게 장풍 쏘듯이 당겨주셔야 돼요. 셋, 넷, 8번 반복해 볼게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때 손을 똑같이 뻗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기역자로 만듭니다. 이때 손가락 계속 벌어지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요. 셋, 넷, 다섯, 팔 쭉 뻗어주셔야 돼요. 여섯, 일곱, 여덟, 두 개 더. 아홉, 마지막 10개. 요렇게요. 자, 요번에는 그대로 여기 손날 있죠? 여기 엄지 뼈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한 마디, 두 마디 정도 손가락 길이 정도를 잡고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놓고 지그시 요렇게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마사지 해줄게요. 요렇게. 자, 이 동작을 우리 1분씩 하루에 시작하시기 전에 한 3번 정도 해주시면 손목 통증으로부터 많이 자유로워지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. 힘이 여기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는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. 그렇죠. 자, 요번에는 이렇게 있을 때 손목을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이렇게 빈 공간이 이렇게 생기죠. 그 공간에다가 이렇게 손을 엄지를 올려주시고 그대로 엄지를 지그시 누르면서 마사지 해주시면서 손목을 이렇게 살살 돌려보세요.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이렇게 데스크 위에다가 올려놓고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손을 올려놓고 이렇게 지그시 밀어주시면 돼요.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되고 천천히 좀 살살 부드럽게 손목이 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세 번만 더. 셋, 둘, 하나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한 번 더 손을 이렇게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엄지 감싸고 쭉 이렇게 당겨보세요. 어때요? 처음보다 손목이 좀 가벼워지지 않나요? 이 동작은 되게 쉽고 간단하고 혼자 할 수 있는 동작들이에요. 재인쌤은 이제 그룹 레슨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손목을 먼저 가볍게 풀어주고 레슨을 진행해요. 그러면 손목이 불편해서 다른 데를 잘 못 쓰거나 운동을 못하는 일이 좀 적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 영상을 사무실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일 시작하시기 전에 또는 점심시간에 가볍게 오른쪽 왼쪽 풀어주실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손목이 부드러워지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